장내에 계신 여러분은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치근덕상. 아, 다시 한번 반성하면서 두 번 다시 학원에서는 그런 강사가 없도록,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는 그 강사가 마음 아프라는 것보다는 이걸 보는 학생분들이 똑바로 알으셔야 됩니다. 아, 어떠한 강사도, 어떠한 쇼호스트도, 어떠한 원장도 당신을 쇼호스트로 만들어주는데 뒤에 비선실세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어, 그런 강사에게 뭔가 잘 보이려는 그런 어떤 근성들을 좀 버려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원에서는 늘 문자를 보냅니다. 강사와 전화를 주고받지 않도록. 강사와 저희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그래서 항상 끝나고 나도 저희는 회식을 하지 않죠. 아, 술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그런 사례들이 몇몇 있었고, 그런 것들을 조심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을 보내면서 이런 치근덕 강사상을 저희가 정해봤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저에게 얘기를 해주시고요. 적폐청산은 저희 학원에서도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꼭 얘기해 주십시오. 아셨죠? 너무 부끄럽지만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다음 패션 불만.